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양띠분들의 운세 중 의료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현재 운영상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의 이유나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안 풀리는 이유나 원인을 여덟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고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료업은 진료 과목에 따라 의료업종이 분류되기 때문에 해당되는 진료 과목을 세부적으로 분류하지 않고 생년과 생월만으로 풀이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개인의 정확한 사주나 개인의 상황 또는 동업자의 유무에 따라 변동되거나 중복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의 운세 중 현재 운영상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의 이유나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병원 내 사고로 인해 드는 부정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 유월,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병원 내 사고로 인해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거나 환자의 사망사고로 생긴 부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특히나 사망사고의 경우 현재 병원 내에서 사고뿐 아니라 과거의 사고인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원장님 본인의 상문으로 드는 부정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 팔월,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상문 부정은 최근 삼 년 이내에 상문이나 아주 오래된 상문일 수도 있고 상복을 입으셨던 분이나 상갓집에 문상을 다녀오셔서 건강 이상이나 행동에 이상 증세가 있으신 분 또는 하시는 일에 문제가 있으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지금 말씀드린 상문 부정은 조상탈과 연관이 있고 조상탈로 인해 사업장에 드는 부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사업장에 터고사나 부정풀이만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조상바람을 동시에 해결하셔야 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아주 오래된 상문의 경우 병원 내에 유산, 낙태인 경우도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직원분들이나 동업자분들의 상문으로 드는 부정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 유월, 구월생 분들입니다. 해당되는 상문 부정은 이 년 이내에 상문으로 인한 부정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병원의 진료 과목이 터와 맞지 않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 팔월, 시월생 분들입니다. 개업을 하신 지 삼 년 이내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가급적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수 있겠지만 터를 울리는 터고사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터고사를 통한 방법은 일 년 또는 이 년마다 주기적으로 하셔야 한다는 점 참고하셔야 하실 부분입니다. 다섯 번째는 직원 또는 동업자의 궁합에 문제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 유월, 구월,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일 년 이내에 새로 들어온 직원분과 궁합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새로 들어온 직원과 관리자와 궁합 문제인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터와 병원의 부정합으로 풀리지 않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 팔월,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개원하신 지 삼 년 이내 또는 신규로 인테리어를 하신 지 이 년 이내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사람에게도 본인과 맞는 색깔이나 옷 스타일, 헤어스타일이 있듯이 터와 건물에도 그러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건물 전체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건물의 일부 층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 병원의 입구 방향, 병원 분위기, 인테리어, 간판 색깔 등 터와 맞지 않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상호가 본인 또는 터와 맞지 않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 삼월, 칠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쉬우면서도 어려운 부분일 수 있겠는데요. 상호를 직접 지으셨거나 작명소나 회사명을 만드는 곳에서 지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나라의 이름, 지역의 이름을 지을 때에 나라의 역관, 지관을 통해서 신중하게 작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또한 저와 같은 제자분도 신명의 명패를 제자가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신령님께 내림을 받아서 사용을 합니다. 그만큼 이름이나 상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일곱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 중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에 중복으로 적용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상호만의 이유가 아닌 분들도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본인의 조상바람, 조상탈인 경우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 팔월, 유월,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조상벌전이나 조상바람, 산탈의 경우는 이유가 다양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정확한 원인과 이유를 찾아서 조상의 한을 풀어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이장, 합장, 그리고 납골당이나 수목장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본인과 맞지 않을 경우 부정이나 탈이 생길 수도 있겠는데요. 유명 정치인이나 재벌분이 산소 위치와 태기를 잘 받아서 산소 이장이나 산소 관리에 많은 비용을 쓰고 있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산소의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짐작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드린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조상벌전이나 조상바람, 산탈을 잡으시는 것이 하시는 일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의 운세 중 의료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잘 안 풀리는 분들의 이유나 원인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에 해당되시는 분들 중 시간이 지나서 자동으로 해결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의료업을 하시는 분들의 특성상 부정이 잘 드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하시는 일이 어떤 부정으로 인해서 풀리지 않는지를 스스로 판단하지 마시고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셔서 어떤 부정으로 인해 풀리지 않는지를 해결 방법을 찾아서 풀어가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도 하시는 일과 가내 평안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